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거의 일 년 동안 머물렀던 시내산을 떠나서 가나안으로 첫 발을 내딛는 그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가나안을 향한 시작의 순간인 거죠. 여러분, 새로운 시작의 순간들 많이 경험하셨죠? 결혼의 첫 걸음도 있고, 또 새로운 직장의 첫 출근도 있고, 자녀의 초등학교 첫 등교도 있고, 아니면 매일 아침 눈을 뜨고 기도하며 시작한 하루, 뭐 오늘 하루도 시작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 모든 시작에는 설렘과 기대, 그리고 때로는 두려움이 섞여 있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의 거대한 출발의 시작을 알리고 있습니다. 민수기 일 장부터 인구조사가 시작되었고 십 장에 가서는 은나팔 두 개를 만들어라. 이 모든 장면들이 오늘 바로 이 본문을 위한 준비였다 하는 것이죠. 가나안 땅을 향한 출발의 준비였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출애굽 이후 지금까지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우리가 시간의 흐름을 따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출애굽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새로운 달력이 시작되었죠. 일 년 일월 십사일에 이집트에서 유월절을 지킵니다. 그리고 일월 십오일에 출애굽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거의 한 달 뒤인 이월 십오일에 신광야에 도착합니다. 그리고 한 보름 정도 지나서 일 년 삼월에 시내산에 도착합니다. 여기서 하나님과 언약식을 맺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겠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겠다라고 하는 그 언약을 맺고 하나님께로부터 십계명도 받고 여러 가지 율법들을 받는 그 장소가 시내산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둘째 해 일월 일일 성막이 완성됩니다. 그리고 일월 십사일 광야에서 맞는 첫 번째 유월절입니다. 이집트를 떠난 지 꼭 일 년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가나안을 향해 떠나는 여정을 위한 준비 중에 가장 절정이 광야에서 가진 이 첫 번째 유월절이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월 일일 첫 번째 인구조사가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이월 십사일 일월에 있었던 유월절 행사에 제대로 참여하지 못했던 사람들을 위해서 늦은 유월절이 지켜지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이월 이십일 드디어 시내산을 떠나 가나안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장면들을 떠올려 보면 오늘 장면이 정말 감동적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사백 년 동안 노예로 살았던 이집트를 탈출할 때도 진한 감동이 있었지만 오늘 본문의 이 순간 또한 감동적인 순간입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부터 이어져 온 하나님과의 그 언약식 이후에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 가나안을 향해 첫걸음을 내딛는 그런 순간이니까요. 어, 결혼 예식을 마친 후에 신혼부부가 행진을 하지 않습니까? 팔짱을 딱 끼고 내딛는 그 첫걸음, 부부가 되었다라고 하는 상징적인 장면을 연출하면서 행복한 가정을 꾸리겠다는 설렘과 감격을 갖고 있는 그런 장면이죠. 이스라엘도 지금 이런 감격적인 순간을 맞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신부로서 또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약속의 땅을 향해 행진하는 그런 감격적인 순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실 우리도 매일 아침 하루를 시작하면서 주님과 행진을 시작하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솔직히 매일 아침이 감격적이지는 않죠. 네. 하지만 우리에게 생명이 주어졌다, 이것만큼 감격스러운 일이 또 어디에 있겠습니까? 이 세상 모두에게 주어진 생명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 주님과 함께하는 하루의 시작, 감사하며 감격하며 설레며 그렇게 시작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이스라엘의 행진 맨 앞에 법궤가 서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법궤를 통해 이 행진이 누구의 인솔이냐? 하나님의 인솔이다. 이걸 밝혀주고 있는 거죠. 여러분, 십 장 삼십삼 절 우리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그들이 여호와의 산에서 떠나 삼 일 길을 갈 때에 여호와의 언약궤가 그 삼 일 길에 앞서 가며 그들의 쉴 곳을 찾았고. 아멘. 자, 법궤가 맨 먼저 가게 되는데 이스라엘 본진보다 며칠 더 빨리 갔다고요? 삼 일 먼저 가는 거예요. 앞장서서 출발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인도하신다, 인솔하신다, 이걸 분명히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도 볼까요?
십 장 삼십오 절 삼십육 절도 함께 읽어봅시다. 궤가 떠날 때에는 모세가 말하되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대적들을 흩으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가 주 앞에서 도망하게 하소서 하였고, 궤가 쉴 때에는 말하되 여호와여 이스라엘 종족들에게로 돌아오소서 하였더라. 아멘. 법궤가 출발하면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대적을 흩으소서, 이렇게 모세가 외칩니다. 그리고 법궤가 머물게 되면 여호와여 이스라엘 종족들에게로 돌아오소서, 이렇게 외쳤습니다. 여러분, 이 외침 어떻게 보면 굉장히 전투적인 표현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죠. 군사적 용어를 사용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모세는 법궤가 앞장서 가면서 하나님의 전쟁을 믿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원수를 먼저 격파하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대적들을 다 쫓아내실 것이고, 그들을 흩으실 것이다, 이 믿음을 갖고 있었던 것이죠. 또 법궤가 멈추면 하나님께서 진영의 한 복판으로 개선해 돌아오시라, 그 믿음을 갖고 이렇게 외쳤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건 하나님의 전적인 인도하심을 믿는 고백적인 외침이었던 거지요. 그런데 여러분, 이 말은요, 아직도 사용됩니다. 어디서? 지금도 유대인들의 회당 예배 때 사용되고 있습니다. 토라의 두루마리를 이제 상자에서 꺼내서 낭독 장소로 가져올 때, 그리고 그 토라를 제자리로 돌려놓을 때, 이때 이 말이 그대로 사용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올려드리는 간절한 기도의 의미를 갖고 아직도 사용되는 그런 말이죠. 여러분, 신앙인은요, 하루를 시작할 때에 혹은 무슨 일을 시작할 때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나아가야 합니다. 영적인 전쟁과 같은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전쟁을 믿어야 합니다. 또한 우리에게 필요한 가장 좋은 것을 주실 하나님의 선한 능력을 의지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매일 아침 일어나면서 어떻게 일어나면 될까요? 여호와여 일어나사 우리 대적을 흩으소서. 우리가 이렇게 외치면서 하루를 시작해야 되는 것이지요. 그리고 매일 저녁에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여호와여 우리에게 돌아오소서.
이렇게 선포하며 하나님의 이끄심을 믿고 매일매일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슨 일을 시작하기 전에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도 똑같겠죠. 어떻게 기도하면 될까요? 여호와여 일어나사 우리의 대적을 흩으소서. 이렇게 기도하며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일이 계속 진행되면서 어떻게 기도할까요? 하나님의 이끄심을 믿으면서 하나님 우리에게로 돌아오셔서 지금 우리와 함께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며 우리의 신앙의 삶을 살아내야 합니다. 오늘 법궤를, 법궤가 맨 앞에 선두에 선 것처럼 우리의 항상 처음은 주님이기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제 법궤 다음으로 출발하는 지파가 어느 지파일까요? 십사 절에 보면 유다 지파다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 십사 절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선두로 유다 자손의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행진하였으니 유다 군대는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 이끌었고. 아멘. 여러분, 유다는 야곱의 몇째 아들입니까? 셋째일까요? 넷째일까요? 어, 셋째는 레위고 넷째가 <laughs> 유다입니다. 네. <laughs> 네. 야곱의 장자의 축복을 받은 아들은 요셉이고 실질적인 큰아들은 루벤인데 하나님은 지금 이스라엘 진영의 맨 앞에 넷째 아들 유다 지파를 세우신 거예요. 여러분, 이 말은 유다 지파의 리더십을 인정한 것이고 창세기 사십구 장에서 야곱이 축복한 내용이 현실로 이루어졌다, 이걸 밝히고 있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사십구 장 십 절에 보면 야곱이 요셉, 야곱이 유다에게 이렇게 축복합니다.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아멘. 자, 여기서 보니까 규, 통치자, 지팡이 뭐 이런 단어들, 지도자를 연상하는 단어들이 계속 등장을 합니다. 이렇게 야곱은 유다가 리더십을 발휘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축복을 한 거죠. 그 축복이 바로 가나안을 향해 출발하는 바로 이 시작 지점에서 그 리더십이 발휘되고 있는 것입니다. 나중에 되면 다윗과 그의 후손들을 통해 왕의 리더십으로 이어지게 되고요, 또 우리 예수님에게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야곱이 유다를 축복할 때 이런 리더십만 이야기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이런 축복도 함께 했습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팔 절 함께 읽어봅시다. 유다야, 너는 네 형제의 찬송이 될지라. 네 손이 네 원수의 목을 잡을 것이요 네 아버지의 아들들이 네 앞에 절하리로다. 아멘. 뭐라고 축복합니까? 너는 내 형제의 찬송이 될 것이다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축복합니다. 원래 유다라고 하는 이 이름의 뜻이 찬양, 찬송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야곱의 아내 레아가 이 넷째 아들을 낳고 이제는 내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이름을 유다라고 이름을 짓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새로운 출발, 시작의 순간에 하나님은 찬양의 뜻을 갖고 있는 유다 지파를 앞장 세우셨다, 이렇게도 말할 수 있습니다. 법궤가 맨 먼저 가고 그 뒤에 하나님의 능력을 찬양하는 유다 지파가 이스라엘 지파 선두에 서게 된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남왕국 유다의 여호사밧 왕 때에 암몬과 모압의 연합군들이 유다를 쳐들어옵니다. 그때 여호사밧이 어떻게 합니까? 맨 앞에 누구를 세울까요? 찬양대를 딱 세워요. 너무나 잘 아는 사건이죠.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나가니까 그때에 하나님의 복병이 나타나서 모압과 암몬 연합군을 물리치셨습니다. 여러분, 찬양이라고 하는 것, 하나님의 능력을 완전히 신뢰한다, 이런 고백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하나님다우심을 온 세상에 자랑하는 것입니다. 그런 찬양을 들으시고 하나님 가만히 계시지 않으시죠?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누군가 우리를 칭찬하고 막 자랑한다 그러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마음에 더 힘이 생기지 않던가요? 뭐 칭찬은 고래도 뭐 춤추게 한다는 그런 말이 있는데, 찬양은 칭찬의 존댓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하나님을 칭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더 힘을 내어서 이스라엘과 함께 동행해 주시는 거지요. 여러분, 이렇게 매일 아침 시작을 하면서 주님과 함께하는 이 하루를 시작하면서 뭘 하면 될까요? 찬양하면 되는 거예요. 찬양하면 우리를 이끄시는 하나님을 향해 완전히 신뢰하겠습니다, 이런 고백을 올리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구체적으로 어떤 찬양을 하면 될까요? 여호사밧 왕 때에 전장의 선두에 섰던 찬양대원들이 어떤 노래를 불렀는지 한번 봅시다. 역대하 이십 장 이십일 절 하반절 함께 읽읍시다. 시작. 여호와를 찬송하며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게 하였더니. 아멘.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이 찬양을 부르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은 어떤 일이 벌어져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런 고백인 거예요. 전장에서 감사할 수 있습니까? 감사 잘 못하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와께 감사한다고 하는 것은 어떤 일이 일어날지라도, 오늘 이 아침에 내가 일어나서 하루 동안 어떤 일이 일어날지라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고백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의 인자하심, 긍휼, 자비, 사랑, 이것만 바라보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주님께 찬양하며 하루를 시작합시다. 매일매일 주님의 인도하심을 맛보는 복된 하루를 우리가 살아가게 되리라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일 년 가까이 가나안을 향한 준비를 마치고 드디어 행진을 시작했습니다. 법궤가 앞서가는 것을 보며 하나님의 인솔, 하나님의 이끄심, 이렇게 믿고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유다 지파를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힘차게 행진을 시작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 앞서 행하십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을 믿고 찬양하며 걸어가는 하루하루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내일 아침에 일어나셔서 여호와여 우리와 함께 하셔서 대적을 흩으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시작하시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믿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며 시작해 보십시오. 그 하루가 정말 복되고 기쁜 하루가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어떤 순간이 오더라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우리 앞서가신다, 이 믿음 갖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찬양합시다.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고백합시다.